보태거나 빼지 않습니다. 있는 그대로. 안녕하세요. 충남 홍성에 있는 롯데캐슬 공인중개사 임병입니다. 오늘 매물도요, 농가주택입니다. 매물 특징으로는요, 옛날 목구조 주택입니다. 상당히 그 훼손되지 않아 가지고 깨끗합니다. 마을에서 좀 떨어져 위치합니다. 그 무허가 주택입니다. 세부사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충남 홍성군 홍동면에 위치하고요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은 대하고 전이 있는데요. 대가 두 필지에서 천백삼 제곱미터 삼백삼십삼 점 육 평이고요. 전이 천사백사십칠 제곱미터 사백삼십칠 점 칠 제곱 칠 평, 음, 합쳐가지고 칠백칠십일 평입니다. 건축물 주구조는 옛날 목구조고요. 건축 면적은 두 동이 있는데 안채는 육십오 제곱미터 한 십구 평이고요. 바깥채는 육십 제곱미터 한 십팔 평 정도 됩니다. 이거는 제가 그 그냥 임의로 잰 거기 때문에 정확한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무허가 건축물입니다. 그 안채가 방수가 방이 세 개고요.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난방 방식은 기름이고요. 상수도입니다. 개인 하수처리 시설이고요. 도로는 팔 미터에 접해 있고요. 남향입니다. 주차는 여러 대 할 수 있고요. 입주는 협의해야 됩니다. 사용 승인이 뭐 무허가주택이니까 없으니까요. 이렇게 항공사진을 보니까 천구백육십육 년도에도 있었던 주택입니다. 상당히 오래된 주택입니다. 군청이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요. 홍성군청이 한 십 분에서 십이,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좀 지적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전, 대, 전, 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모양은 지금 보이는 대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다음 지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빨간 선은 정확성은 아닙니다. 전, 전, 대, 전, 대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지금 사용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보이는 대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그 전에 소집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비어 있고요. 여기 바깥채고 이게 안채입니다. 여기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것 같고요. 현장에 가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외부를 보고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이 밭둑이고요. 하우스, 유실수, 이 전원주택처럼 조경이나 뭐 이런 건 없고요. 그냥 밭가에 유실수를 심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앞에 밭둑이고요. 마당으로 사용하고요. 주차장으로 사용하는지 뭐 창고로 사용하는지 주차장으로 사용하는지 모르겠네요. 이쪽 주차장 창고 위쪽에 밭이 저 오른쪽 끄트머리까지고요. 이 목조주택인데요. 이 처마 밑에 툇마루가 상당히 목가적 풍경이 물씬 풍기는 주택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세탁실이 있고요. 이 부엌, 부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부엌 옆에 방은 이 원래 방이 두 칸이었었는데 저 나무 기둥 그 저쪽으로 하나 있는데 그걸 튼 것 같아요. 그걸 터가지고 하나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 뒤쪽으로 가면 마루와 연결되는 뒤에 방이 하나 더 있고요. 음, 방 속에 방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침대를 놓고 사시는 것 같은데 옛날 주택이라 이 화장실이고 옛날 주택이라 좀 그 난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커튼이나 뭐 이런 거 쳐놓은 거 보니까 안채나 바깥채나 이 나무 석가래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그 훼손되지 않고 좋으니까요. 잘 고치시면 굉장히 예쁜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가져주시고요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